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오늘 자영업자들하고 소상공인들하고 검찰 조사를 좀 자제하라 하고, 그 다음에는 뭐 벌금이든지 뭐 그라 가능하면 기소유예로 해서 지금 어려운 시기를 자영업자들이나 소상공인들이 헤쳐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벌금도 뭐 모든 기소유예를 하든지 벌금도 유예를 좀 해서 좀 하라고 전국 검찰청에 지휘를 내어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는 자기를 지지하는 지지자들한테 다가가서 이제는 안 해도 된다, 그동안 감사했다 인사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징계를 안 받을 때도 그렇고 이번 징계를 받을 때도 해필이면은 윤석열 총장 생일입니다. 생일날 그런 징계가 이제 두 분이나 생일 날짜에 떨어졌고, 그런데 사실은 징계 2개월일 이거는 누가 봐도 짜맞추기입니다. 저도는 윤석열이를 좋아 안 하지만은 이제는 그 사람을 지지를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미워도. 왜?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들은 피해자를 그 하지 그 한 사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일은 지금까지 2개월 정지걸음 하려고 그렇게 팽가리기라고 시끄럽고 국민들 싸우게 만들고 그리 했느냐 말입니다. 정말 한심한 사람들입니다. 법무부도 그렇고 민주당 의원들도 그렇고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우리는 법치국가입니다. 누구든지 법을 위반하면은 받아야 됩니다. 검찰총장이 아니라 대통령이라도 받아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법치를 지켜야 됩니다. 법무부가 법을 안 지키고 정부가 법을 안 지키면은 국민들 보고 어떻게 법을 지키라 할겁니까? 그래서 유일하게 뭐 윤석열 검찰총장이 두 분 징계를 받는 동안에 두 분 다 뭐 생일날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영업자들하고 소상공인들 지금 뭐 얼마나 어렵습니까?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800조라는 은행 돈을 빌려가지고 지금 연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이 돈이 있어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지금 하는 게 아닙니다. 전부 다 빚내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일이면 좋아질까, 한 달이면 좋아질까 싶어가지고 지금 있는 돈 없는 돈 빌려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은 자영업자들하고 조사를 좀 하지 마라. 우선간에는 특별한 거 아니면은 벌금도 유예를 해주고 또 조사를 해가지고 사건이 된다 기소유예를 좀 해줘라. 응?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자영업자들이고 소상공인들 아니냐 이 말이거든. 그 말이 맞다는 겁니다. 대통령이 대통령이고 법무부 장관이 말 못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흐르면은 누가 거짓말 치는지 누구에 의해가 됐는지를 다 들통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제가 할 동안에는 출근하겠죠. 그리고 또 정지되면은 법원에 행정심판할 것이고 또 행정심판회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하면은 인자는 검찰총장 임기제가 필요가 없습니다. 2년이라는 검찰총장 임기제가 뭐 필요합니까? 지금 법무부고 추미애 장관이 얼마나 지금 잘못했습니까? 이번 사건이 이렇게 국민들을 갖다 편가르 시키고 국민들 전쟁을 만들고 했는데 그대로 놔두고 있는 거예요. 한심한 나라입니다. 한심한 나라.